트럭커스 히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트럭 타고 다니면서 짐 실을 때 쓸 일이 들어 있거든요. 제가 유튜브를 봤는데 하는 분마다 조금씩 다 다르더라고요. 제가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한쪽에 걸죠. 걸어서 요렇게 한 다음에 손가락을 넣어서 요렇게 고리를 만들고 이렇게 이제 홀딩합니다. 한쪽 손을 넣어서, 그리고 여기서 한쪽에 다시 또 이렇게 만든 다음에 두 번을 감아줍니다. 한 번, 두 번. 두 번 감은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를 거꾸로 다시 넣어줘서 요걸 빼서 요 왼손에 잡고 있는 구멍에 넣어줍니다. 그래서 이게 당기면은 이게 트럭커스 히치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아주 타이트하게 되거든요. 마지막 매듭은 이렇게 해서 더 이상 풀리지 않도록 두 번 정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아주 탄탄하게 짐이 secure가 되는 겁니다. 풀 때는 아까 한 거를 다시 이렇게 풀어주고 요 사이로 있는 줄을 넣어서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풀립니다. 이렇게 되면 모든 게 풀리게 되는 거죠.